안녕하세요. 펀딩인사이더 대표 박할람입니다. AI voice로 여러분께 유용한 지원사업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지원사업은 2025년도 경기 수출기회 바우처 참여 기업 모집 공고입니다. 경기도 소재 중소기업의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해 경기도에서 바우처 형태로 지원하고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경기지원본부에서 운영합니다. 선정된 기업이 해외 수출에 필요한 서비스를 수출 지원 기반 활용 시스템 메뉴에서 자유롭게 선택하고 이를 지급된 수출 바우처를 통해 정산하게 됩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1. 중소기업 기본법에 해당하는 중소기업, 2. 본사 또는 공장 소재지가 경기도인 중소기업, 3. 2024년 수출액이 2천만 달러 이하인 중소기업 중 세 가지 모두가 해당되는 기업입니다. 참여 제한과 가전 부분은 홈페이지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수출 지원 기반 활용 사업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고 2025년 3월 24일 월요일부터 2025년 4월 4일 금요일 18시까지 신청을 완료해야 하니 마감 전 서둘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수출 지원 기반 활용 사업 홈페이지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에 크게 도움이 되는 지원 사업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펀딩인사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